미국 조지아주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합작 전기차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 차가운 긴장감이 감돌았다. 미국의 심장으로 불리는 남부에 대규모 투자와 일자리를 약속하며 환영받았던 한국 기업의 핵심 인력들이 난데없이 연방 당국에 의해 체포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진 것이다. 이 소식은 곧바로 미국 정치계를 강타했다. 일자리 창출을 내세우며 한국 기업을 유치했던 정치인들은 비난의 화살을 맞았고, 언론은 믿을 수 없는 사건이라며 일제히 보도했다. 그러나 이 사건의 본질은 단순히 비자 문제로 치부할 수 없는 미국 제조업의 근간을 뒤흔드는 거대한 문제의 서막에 불과했다. 일. 겉은 비자 문제, 속은 미국의 모순. 이번 사건의 표면적인 이유는 한국 기술자들이 적절한 취업 비자 없이 공장 건설을 감독했다는 것이었다. 미국 관리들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의 복잡한 이민법을 무시하고 편법을 썼다고 비난했다. 그러나 한국 기업들의 입장은 달랐다. 그들은 미국 정부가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며 공장 건설을 재촉했으면서도 정작 핵심 기술 인력에게 필요한 비자를 제때 발급해주지 않았다고 반박했다. 수십 년간 제조업의 노하우를 쌓아온 한국 기업 입장에서는 핵심 기술자들이 현장에 상주하며 공정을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인데 미국 정부의 행정적 미비가 오히려 문제를 키웠다는 것이다. 미국은 자국 내 일자리를 창출하고 제조업을 부활시키기 위해 리쇼어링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해왔다. 하지만 정작 필요한 기술 이전을 위해서는 외국인 전문가를 받아들여야 하는 모순에 직면한 것이다. 이 사건은 일자리를 원하지만 외국인에게는 일할 기회를 주지 않겠다는 미국의 이중적인 태도를 극명하게 보여주며 외신들로부터 미국이 스스로 무덤을 파고 있다는 신랄한 비판을 받았다. 이. 한국의 움직임에 발칵 뒤집힌 일본과 대만. 현대차 엘지 공장 사태는 곧바로 아시아의 경쟁국들을 긴장시켰다. 특히 미국의 막대한 투자를 감행하고 있는 일본과 대만은 이 사태를 예의주시하며 우리도 같은 문제를 겪을 수 있다는 불안에 휩싸였다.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대만 티에스엠씨는 미국 애리조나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공장을 건설 중이다. 이 공장 역시 핵심 공정 관리를 위해 대만 기술자들의 미국 파견이 불가피한 상황이다. 외신들은 한국 기업이 겪은 비자 문제는 다른 아시아 기업들에게도 경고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는 단순히 행정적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 아시아 제조업 문화의 근본적인 충돌을 의미했다. 일본과 대만 기업들은 한국 기업의 상황을 보며 미국에서 성공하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향후 대미 투자 전략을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쏟아냈다.
삼. 피와 땀의 아시아 제조업 문화, 미국에서는 왜 통하지 않는가? 미국 공장에서 벌어진 뜻밖의 문제의 뿌리는 깊었다. 전문가들은 아시아의 제조업 성공 모델이 미국에서는 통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고 지적한다. 바로 문화적 차이다. 아시아의 제조업은 헌신과 희생을 바탕으로 성장했다. 주말이나 휴일 없이 밤샘 근무를 마다하지 않고 공정 하나하나에 혼신의 힘을 쏟는 장인 정신이 아시아 제조업의 핵심이었다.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같은 기업들이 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죽기 살기로 일하는 문화 덕분이었다. 하지만 미국의 노동 문화는 이와 정반대다. 미국은 엄격한 근로시간 규정과 높은 임금을 바탕으로 한다. 초과 근무를 하면 막대한 추가 수당을 지급해야 하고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문화가 지배적이다. 게다가 까다로운 노동법 규정으로 인해 공장 내 보육시설을 짓는 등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생산성 저하로 이어졌다. 티에스엠씨의 미국 공장은 대만 본토 공장보다 생산성이 현저히 낮고 운영 비용은 훨씬 높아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다는 보도가 잇따랐다. 아시아에서 정교한 기술력이 집약된 반도체 같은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몰입과 헌신의 문화가 미국에서는 자리 잡기 어렵다는 것이 증명된 셈이다. 사. 리쇼어링의 허상, 미국은 잃어버린 제조업을 되찾을 수 있을까? 미국 정치인들은 리쇼어링 정책을 통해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제조업 강국의 영광을 되찾으려 한다. 그러나 이번 현대차 엘지 공장 사태와 티에스엠씨의 사례는 이러한 정책이 허상에 불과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미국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전환하며 굴뚝 산업을 포기해왔다. 그 결과 제조업에 필요한 숙련된 노동력, 안정적인 공급망, 그리고 무엇보다 땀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문화 자체가 사라졌다. 미국은 일자리와 첨단 기술은 원하지만 그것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노동의 고통은 외면하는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전문가들은 미국이 제조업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는 단순히 공장을 짓는 것을 넘어 생산 문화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고 조언한다. 하지만 노동의 유연성과 희생을 강조하는 아시아식 모델을 미국에 이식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비자 문제가 아니라 거대하고 복잡한 미국 제조업 생태계의 민낯을 드러낸 사건이었다. 앞으로 미국이 아시아 기업들과의 문화적 충돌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그리고 리쇼어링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조지아주 현대 조립 공장에서 연방 이민 단속으로 오백여 명이 구금되면서 지역사회 발전을 이끈 한국 이민자들뿐 아니라 사회 전체에 대한 불안과 분열에 대한 우려가 나온다. 미국의 유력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칠 일 미 당국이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 대한 대대적인 불법 근로 단속을 벌이면서 최근 한국 특수를 노렸던 조지아주 경제가 성장 둔화 위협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다. 미 이민 당국은 지난 사 일 조지아주 엘라벨의 현대차그룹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 대한 이민 단속 작전을 벌여 한국인 삼백여 명을 포함해 사백칠십오 명을 체포, 구금했다. 구금된 한국민에 대한 영사 지원을 총괄하고 있는 조기중 워싱턴 총영사 측은 구금시설에 있는 한국인 근로자 삼백여 명이 이르면 십 일 한국행 전세기를 탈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다. 조지아주는 최근 한국 특수를 누린 대표적인 지역으로 꼽힌다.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는 현대차 그룹과 오십오억 달러 규모의 제조 계약을 체결했을 때 역사상 최대 규모의 경제개발 사업이라며 이십억 달러의 세금 감면을 제공했고, 현대차는 새로운 전기차 거대 공장을 세우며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는 평을 받는다. 인구조사 추산에 따르면 현대차 공장이 들어온 서배너 풀러 교외 지역에는 인구가 이십이 퍼센트 급증했다. 인구 통계 자료는 아직 미흡하지만 지역사회 지도자들은 그 증가분의 절반이 한국인에게서 비롯되었다고 추정한다고 더블유에스제이는 전했다. 한국인을 겨냥해 새로 문을 연 코스트코에서는 김치와 김, 만두를 판매했고 한인 식당도 한 개에서 여섯 개로 늘었다. 조지아주 경제개발부 장관 팻 윌슨은 최근 애틀랜타 저널에 기고한 칼럼에서 조지아주와 한국의 협력관계를 칭찬하며 조지아주에는 백여 개의 한국계 기업이 운영되고 있고 작년 기준 일만 칠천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한국이 조지아주에서 세 번째로 큰 무역 상대국이며 백칠십오억 달러 이상의 상품 교역 규모를 기록한다면서 한국은 단순한 친구일 뿐만 아니라 조지아주 글로벌 경제 전략의 핵심 축이라고 했다. 미 당국이 이들 공장을 급습해 이민법 위반 혐의로 체포한 인원 대부분은 한국인이었다. 한국 정부는 자국민 귀국을 위해 미국과 합의에 도달했다고 밝혔지만 현지에서는 한국 기업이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이뤄진 단속에 배신감을 느꼈다고 전했다. 해당 지역 한인 단체 채팅방에는 우리는 열심히 일했고 사업을 일구고 일자리를 창출했는데 지지는커녕 밀려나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토로하는 글도 올라왔다. 또한 몇몇은 부적절한 서류를 제출한 근로자들로 합법적으로 미국에 체류하는 사람들에게도 과도한 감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반응도 나온다.
다만 지역 노조 일각에서는 불법 이주한 한국인들이 우리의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주장도 나온 것으로 알려졌다. 배관공, 배관공, 용접공, 에어컨 기술자 등을 대표하는 지역 노조 백팔십팔의 사업관리자 베리 지글러는 몇 달 전 배터리 공장에서 약 예순다섯 명의 노조원이 해고된 후 분노했다며 우리는 현장에 나가서 훌륭한 일을 했다. 사망자도 없고 부상자도 없었는데 그새 불법 체류 노동자들이 우리를 대체했다고 더블유에스제이에 말했다. 이 부지에는 현대차의 전기차 공장과 현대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합작법인 배터리 공장이 포함된다. 조지아주 연방하원의원 자리를 놓고 오월 공화당 경선에 출마하는 토리 브레넘은 해당 시설에 불법 체류하는 노동자들이 있다는 사실을 국토안보부에 알렸다고 밝혔다. 브레넘은 이 공장이 주지사가 주장한 것만큼 조지아주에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훈련받고 노조에 가입한 미국 노동자들이 값싼 불법 노동력에 밀려 밀려났다며 우리는 조지아주 주민들의 일자리를 위해 감세를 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이에 현대차 측은 부지 전체를 감독할 임원을 배정했으며 모든 계약업체와 하청업체가 법을 준수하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 조지아주 측은 입장을 전하지 않았다. 미국의 느린 일 처리와 과도한 자국민 우선 정책이 불법 체류자를 양산했다는 지적도 한인 사회에서는 나오고 있다. 이 년 전 현대자동차 엔지니어로 일하기 위해 조지아에 왔다는 손은용 씨는 현대차의 많은 기계가 한국인의 프로그래밍을 필요로 하는데 취업 비자 발급에도 몇 달이 걸릴 수 있다고 지적했다. 손 씨의 아내 김선진 씨도 우리에게는 한국 국민의 노동력이 필요한데 미국은 그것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고 했다. 한국계 미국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지미 최는 매일 열심히 일하고 모든 것을 제때 끝내는 것이 한국의 문화이자 사고방식이라며 양쪽을 모두 이해할 수 있다고 전했다.